이재명 트럼프 드디어 딜했어요. 세 달 동안 끌던 한미 관세 협상이 드디어 끝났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한국이 삼천오백억 달러짜리 초대형 투자 카드로 미국을 설득한 거예요. 하지만 그냥 돈 퍼주는 건 아니에요. 꼼꼼히 나눠서 쓸 계획이에요. 이번 합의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째, 현금 투자 이천억 달러. 둘째, 조선업 협력 천오백억 달러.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연간 이백억 달러까지만 투자하기로 한 거예요. 한꺼번에 퍼붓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나눠서 투자하는 거죠. 마치 한강 둑이 터지지 않게 물을 조금씩 흘려보내듯이 외환시장 충격을 최소화하려는 전략이에요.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만나서 극적으로 타결했어요. 회담 장소는 경주박물관이었고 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천마총 금관 모형을 선물했어요. 상징적이죠. 금관처럼 반짝이는 협상 결과를 만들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자동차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인하되고 반도체 관세도 대만보다 불리하지 않은 수준으로 조정돼요. 의약품 목재 제품은 최혜국 대우를 받고 항공기나 천연자원은 아예 무관세예요. 산업 전반에 숨통이 트인 거예요. 정부는 돈은 어떻게 마련하냐고요. 이자나 배당 같은 외화 운용 수익으로 충당할 거라서 국내 외환시장의 충격은 없을 거예요. 즉, 빚내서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자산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해결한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협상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안전벨트를 단 셈이에요. 이 협상은 사실 지난 칠월에 큰 틀은 잡혀 있었어요. 그런데 투자 방식이나 속도 문제로 몇 달간 꼬였거든요. 그러다 정상회담 직전 밤 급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마치 드라마 마지막 회 반전처럼요. 그래서 이번엔 진짜 끝났어요. 결국 이재명 정부의 관세 외교전이 마침표를 찍은 거예요. 경주는 그냥 관광 도시가 아니라 이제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 딜의 현장으로 기록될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도 회담 뒤 좋은 합의다라며 웃었다고 해요. 여러분, 이번 협상 내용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이재명 대통령의 협상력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트럼프의 거래 본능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경제 뉴스를 세상에서 제일 쉽게 전해드릴게요.